<laughs> 아니 얘 왜 이렇게 나를 지그시 보는 거야? 집사가 그렇게 좋아 죽겠냐? 얼마나 좋으면 꾹꾹이까지 시전하냐? 아니 귀를 왜 핥아? 나를 간식으로 착각했나? 가끔 배 위에 올라오면 너무 귀여워서 죽을 것 같은데 십 분 넘게 오래 앉아있으면 살짝 귀찮기도 하고 좀 다른 데로 가주었으면 좋겠어요.
와, 집사 오늘도 기특이 맛 좀 보겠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 꾹꾹.